별로야?
보스는 모모 TV.
저희는 이제 촬영 끝나가지고 호텔에 가려고 합니다. 바로 뒤에 있는
예. 하운드
<laughs> 하운드 호텔.
호텔.
호텔, 예.
예.
쉰다 이제.
쉰다 이제. 드디어. 고생했어요, 여보.
아닙니다.
왜 시리가 대답해?
<laughs>
<laughs> 모모 이름으로 했어, 내 이름으로 했어?
예. 내 이름.
모모 이름으로?
연주차 괜찮은데.
Ocean view.
맞아, ocean view 잡았어요. 히히.
깔끔하네요.
어제 예약했는데. 우와! 수영장이야? 그거 앞에? 아, 맞아. 여기 뭔가 수영장 같은 호텔도 많다고 했었어. 애기가 잘 수 있는. 예, 좋은데? 아이스랑 주스도.
아이스는 어디다 넣어야지? 넣을 데가 없네.
와!
이거 잘 나오고 올려 들어가네.
너무 예쁜데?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해 뜨는 것도 보이겠다.
그니까. 안 일어나지마. 너무 좋은데? 진짜 잘 잡았다.
아주 좋아. 이쪽에서 해 뜨는 거 보이겠다. 아침에.
앞에 놀자도 있는 롤 때 꿀꿀. 근데 오늘 기다릴 수 없었어.
맞아.
다음에 올 거면 와도 되겠다.
아주 좋지.
너무 좋아. 우와. 횟집이다. 우와. 개. 대박. 가니. 가니. すごい.
사시미. 라.
사시미가 무슨 뜻이야?
회? 위에 나 저렇게 필기체로 써 있으면 뭔 말인지 모르겠더라.
맞아요. 어렵지.
라 랑가 저게? 맨 앞이?
이거? 우.
아, 우야.
우마쿠치.
우마쿠치. 쿠치가 입 아니야?
응. 아, 엄청 많다. 모르는 거, 모르는 거. 모르는 거, 모르는 거, 모르는 거, 모르는 거, 모르는 거, 모르는 거.
모르는 거, 모르는 거, 모르는 거. 모르는 이거는 아는 거.
아는 거, 잘 아는 거. <laughs>
아는 거.
이건 무슨 회예요?
도다리랑요, 우럭이에요.
모르겠다.
<laughs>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먹네.
사이다예요. 잘 먹겠습니다.
음.
나 밥 시켜야겠다.
매운탕이랑 같이 먹어. 이따가.
아니, 밥.
그냥 밥?
응.
음.
응, 응,
너무 맛있는데?
응.
와, 기분 좋다. 진짜 뭔가 휴가 온 느낌이야. 일을 하러 온 건데 힐링하고 가네.
응. 올게 회 먹으러 가는 거 엄마 아빠랑 같이 어디였지 거기는?
음. 속초, 거기는.
멀어?
속초도 멀지, 강원도니까.
거기 내가 호텔 잡았는데 다른 날, 다음 날 가는 내가 다음 날에 호텔 잡아가지고.
맞아. 아, 강릉이다, 강릉. 속초가 아니라. 잘했어. <laughs> 그럴 수 있지. 아, 너무, 너무 좋다.
대박이죠. 날짜 들려서 예약하는 며느리.
그럴 수 있지. 근데 뭐라고 한마디도 안 하시던데?
음,
내가 그랬으면 아마 혼났을걸? 며느리 이뻐하는 거는
최고예요.
어쩔 수 없어, 진짜. 부러울 정도라니까, 아들내미가.
그럴 것 같아.
음.
엄마 아빠랑 또 여행 가고 싶다. 루리도 같이.
<laughs> 같이, 이번 여름 한번 같이 다 가자.
감사합니다. 할 수 있을까? 아니야, 좀 가을쯤에 가자. 그때도 겨울이었으니까 좀 괜찮을 때 가자.
아, 큰일 났다. 술이 너무 잘 넘어가.
안 돼, 한 병이야, 오늘. 한 병. 진짜 한 병.
알았어, 알았어.
진짜 안 돼. 뭔가 둘이서 이렇게 같이 밥 먹으러 가는 거 밤에
어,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나 지금 되게 설레.
진짜. 설렌다고?
어, 뭔가 우리 연애할 때 같아.
그런가? 근데 연애할 때도 사실 오빠랑 밥 먹으러 가자고 하면 맨날 돈 샌드에 누군가 있거나 했었으니까.
진짜. 그렇긴 하지.
나는 그냥 밥을 먹고 싶었는데 밥보다 그냥 안주가 아닌 걸 먹고 싶은데 맨날 뭔가 오빠들이랑 술 먹으러 가면 무슨 탕, 국물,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고기나.
회, 해산물, 탕 그런 거 시키니까 나는 싫었어.
맞아, 맞아. 그랬어?
그나마 뭔가 이자카야 같은 거 가면 그래도 먹을 수 있는 밥으로 먹을 수 있는 점심에도 먹을 수 있는 그런 메뉴 있었으니까 좋았어.
응. 응. 아, 그치.
그거는 좋았어.
맞아.
오빠가 자꾸 가는 거 포차 같은 거 많이 가니까
좋아했지, 그런 거를. 지금도 좋아해, 사실.
좋아하는 메뉴는 많았어. 근데 뭔가 배부르게 먹을 수 없는 그런.
아,
근데 상추를 왜 먹어?
술을,
어떻게 먹어?
회를 여기다가 상추에다 싸서 하나 싸줄까? 먹어볼래?
나는 그 빨간 거에 찍어서 다 먹거든.
아, 그래?
마늘 넣은다?
먹어봐.
마늘?
응.
아, 맛있다니까? 별로? 별로야? 뭐야? 무슨 머리 하고 싶은 거예요?
마늘이.
마늘이 매워?
마늘도 매운 것 때문에 먹는 거구나.
응.
생마늘을 진짜 인생 처음으로 먹었어.
아, 진짜? 맛있는데?
약간 눈물 날 뻔했어, 지금 진짜. 아니야, 이거는.
아니, 일본인들 와사비도 많이 먹으면서 뭘.
와사비는 다르지.
와사비가 눈물 나는 맛이잖아.
코에 가는 맛이지.
응.
마늘이 매워서 먹는 거구나.
응. 마늘 향,
이거는?
멍게.
매워?
안 매워. 근데 그건 그냥 먹으면 안 되고, 그냥 먹는 게 아니야. 밥이랑 먹는 게 아니야. 절대 아니야. 비려. 얘랑 먹는 거야. 오빠 거에 찍어. 푹 찍어, 푹. 먹어봐. 이게 술안주로 그렇게 좋은데. 모모 스타일은 아니야? 별로야? 이거 얼마나 좋은 건데. 난 멍게 되게 좋아해.
뭔가 실리콘 먹고 있는 것 같아.
실리콘? 그런 건 또 처음이네.
난 그냥 회 먹을게. 아, 나 진짜 리나짱 브이로그 봐서 리나짱가 홋카이도 가는 브이로그 봐서 그 회덮밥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응, 응. 회덮밥? 여기 있어, 회덮밥. 먹을래?
일본 거.
음,
아니면 모야시 전에 그때 뭐였지? 작은 물고기.
멸치?
응, 멸치덮밥.
아, 그거 맛있어 보이더라.
홋카이도 가고 싶어.
나도.
리나짱 가기 전에 많이 찍고 많이 올려줘 했더니 많이 찍고 많이 올려줬어.
음, 모모가 얘기해서 그렇게 해준 거야?
아니지. 찍고 올 거야 했었어.
음, 집에 갔다 온 걸 거 아니야?
그치. 좋겠다. 나도 뭔가 그런 재미가 있으면.
나는 일본 가면 재밌어.
왜?
어?
저쪽 오빠는 도쿄에 내 집이 있으니까 도쿄 가도 호텔비 안 들어가고. <laughs> 그거는 좋지.
그치.
근데
그치.
다 도쿄에 사는 거 부럽다고 하지만
아, 그래?
시골 사람들은
아, 그럴 수 있겠다.
근데 나는 할머니들도 다 도쿄에 살고 뭐 그것도 다 애기 때는 다 타이토크 안에 살았으니까
그치. 어,
다 차로 가면 뭐 20분?
그러니까.
음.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에 다 살았으니까.
전부 다 근처 근처일 거 아니야?
음. 그래서 뭔가 친구들은 일단 할머니나 친척 집이 시골에 있으니까 여름 방학 때 가서 좀 여행 느낌으로 시골에 가서 뭔가 힐링되고
음, 그치, 그치.
그런 거 있었는데 나는 할머니 집에 간다고 하면 그냥 하루 만에 어,
올 수 있는 거리야. 10분이면 올 수 있는 거리.
맞아. 그래서 좋았지만 할머니들 자주 보는 거는 너무 좋았는데 그래서 많이 갔었고 뭔가 그런 것도 좀 부러웠어. 그 대신에 근데 여행 많이 갔어. 여행이라고 하고 바다 많이 갔어.
좋겠다.
엄마가 너무 좋아해.
음,
엄마가 좋아하는 거 맞는 것 같아. 하와이, 구암, 오키나와?
아, 그치. 장모님 그런 거 좋아하시지.
완전 좋아요. 거의 매년.
아, 근데 오키나와 너무 비싸.
응.
쓸데없이 비싸. 나는 그랬어. 볼 것도 별로 없었어.
가봤어, 오키나와?
어, 되게 오래전에 갔었지.
언제? 여친이랑?
아니,
커서?
응. 성인 돼서.
얼마 안 됐네.
뭘 얼마 안 돼. 성인 된 게 15년 전인데, 16년 전인데.
그래도 나는 아기 때니까.
16년 전에 몇 살이었어?
13살? 2살?
애기 때 맞네.
아, 그 정도 갔네.
<laughs> 애기 때잖아. 야, 이렇게 생각하니까 뭔가 되게 그렇다.
타이완 가고 싶어.
타이완? 전쟁 날까 봐 못 가겠어.
그럼 다 한국에 올 수 없어. 한국도 전쟁 날까 봐.
그치. 아직 한국은 전쟁 중인 나라지. 휴전 중이지, 휴전.
타이완 먹는 것도 맛있고 이쁘고 가보고 싶어.
가봤어?
안 가봤어.
근데 이쁜지는 어떻게 알아? 먹는 거 맛있고.
뭔가 사진 많이 봤어. 그 센토 지히로 그거 가보고 싶어.
음, 아, 그게 타이완이야?
아니었나?
나 센가치히로 되게 재밌게 봤는데.
아, 그 료칸은 일본이었던 것 같아.
네, 가야겠다.
네.
잘 먹었습니다.
이제 숙소로 갑시다.
네, 바이.